천혜의 자연 환경 속에서 20여 년 전부터 끊임없이 이루어진 해양 연구. 목포대학교는 1994년 해양자원학과와 1995년 조선공학과를 신설하여 일찍부터 특성화 대학으로서의 경쟁력을 키워왔습니다.
축하하는 이류 축하.
1954년 3월 2일 광주에서 출생하시어 1973년 광주제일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1978년 서울대학교에서 공학사 학위를 취득하신 후 오늘 우리 대학교 일반대학원 명예공학박사 학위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학위기 성명 하경진, 생년월일 1954년 3월 2일. 위 사람은 국립목포대학교와 현대 삼호중공업과의 상호협력 교류를 통한 지역인재 양성 및 교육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대학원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명예공학박사의 학위를 수여하고 그 공적을 찬양하고자 이에 추천함. 2014년 2월 18일 목포대학교 대학원장 공학박사 이진. 위의 인정에 의하여 명예공학박사 학위를 수여함. 2014년 2월 18일 목포대학교 총장 문학박사 고석규. 목포대학교 공과대학을 대표하여 박원.
하경진 대표이사님의 명예 공학박사 학위 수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정통 조선 전문가, 그렇게 부르는 게 맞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통 조선 전문가로서 지역 조선산업 발전과 사회 환원에 헌신적인 노력을 하고 계시는 하경진 현대 삼호중공업 대표이사님께 명예공학 박사 학위를 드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하 대표님께서는 1977년부터 계셨다니까 지금 37년째 현대중공업에 근무하고 계시는 분으로 현대중공업의 산 역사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 대표님께 저희들이 드리는 이 명예박사 학위는 어떻게 본다면 그동안 이루어놓은 현대중공업에 대한 감사의 뜻이기도 합니다.
전라남도 행정부지사 배영태입니다.
우리 하경진 대표이사님의 학위 영득을 축하해 주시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먼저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지역의 자랑이자 또 긍지인 현대 삼호중공업 대표이사로 계시는 우리 하경진 대표님께서는 우리 지역의 자랑을 넘어서 한국의 조선업과 지역의 조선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시고 계신 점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200만 도민과 함께 명예공학박사 학위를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씀 먼저 전해 올립니다.
오늘 현대 삼호중공업 하경진 대표이사님의 국립목포대학교 명예박사 학위 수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촛풀잎이라 땅속에서 봄이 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내일이 대동강 물도 풀린다는 우수입니다. 오늘 봄이 오는 길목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으신 현대 삼호중공업 하경진 사장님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삼호중공업 대표이사직을 맡고 있는 하경진입니다. 올해 행운을 가져온다는 청마의 해를 맞아 오늘 저는 두 번째로 태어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60여 년 전 청마의 해였던 1954년 그때 제가 육체적으로 태어났다고 한다면은 오늘은 목포대학교로부터 명예 박사학위를 받는 저로서는 다소 과분한 영광입니다. 이는 정신적으로 보다 성숙해지고 새롭게 태어나는 인생을 살라는 가르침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저에게도 이런 호의와 배려를 베풀어 주신 목포대학교 고석규 총장님, 이진 대학원장님, 나승수 공대 학장님, 그리고 학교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영광은 결코 제 자신만의 몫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3의 매 순간마다 도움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던 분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영광스러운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받고 새로운 책임을 느낍니다. 현대삼호중공업 대표이사로서 우리 회사가 지역에 행복을 주고 사랑을 받는 기업으로 성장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맡은 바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바쁜 시간을 마다하시고 이 자리에 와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청마의 행운이 가득하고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간다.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이 배는 달 맞으러 사모 가는 배, 오기야 디어라 차 너를 쳐라. 순풍에 돛 달고서 어서 떠나자. 서산에 해지면은 달 떠난다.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가네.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조선해양 산업 육성 정책을 수립했으며 대불산악 융합지구 육성 사업에 선정되어 조선해양 분야에 특화된 산업 캠퍼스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대불 국가산단 내에 입지한 산학캠퍼스는 대한민국 산학협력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할 것입니다.